왜 이 영상을 꼭 봐야 할까요? 여러분, 혹시 이런 말 자주 하시지 않나요? 나는 원래 운이 없어. 해도 안 될 것 같아. 나는 왜 이 모양 이 꼴일까? 그런데 만약 이 말들이 지금의 삶을 그대로 붙잡고 있는 말이라면 어떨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왜 말이 씨가 된다고 하는지, 말이 어떻게 운과 현실을 바꾸는지, 그리고 오늘부터 바로 바꿔 쓸 수 있는 말들까지 하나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풍수에서는 집에 기운의 흐름이 있듯 사람에게도 말의 흐름이 있다고 봅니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내가 나에게 보내는 명령, 무의식에 새겨지는 선언, 하루 수십 번 반복되는 자기 암시입니다. 좋은 말은 기운을 열고 나쁜 말은 스스로 운의 문을 닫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쓰는 운을 깎는 말들이 있습니다. 다음 말들 혹시 익숙하신가요? 나는 항상 이런 식이야. 이 나이에 뭘 더 바래. 돈은 나랑 인연이 없어. 몸이 원래 약해. 이 말들의 공통점은 현실을 설명하는 말이 아니라 현실을 고정시키는 말이라는 겁니다. 풍수에서는 이를 기운의 봉인이라고 표현합니다. 말이 바뀌면 뇌와 행동이 먼저 바뀝니다. 사람의 뇌는 자주 듣는 말을 사실로 인식합니다. 나는 안 되라고 말하면 행동은 점점 줄어들고 기회는 눈에 안 보이고 결과는 그대로 반복됩니다. 반대로 말을 바꾸면 생각이 바뀌고 행동의 선택지가 늘어나고 결국 결과가 달라집니다. 이제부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긍정확언과 말 습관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서 듣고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한 문장이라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을 위한 말입니다. 돈이 안 모여가 아니라 나는 많은 돈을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해보세요. 돈 나갈 일만 생겨가 아니라 원하는 만큼 좋은 방향으로 돈이 들어온다 라고 말해보세요. 이번엔 건강운을 위한 말입니다. 몸이 자꾸 아파가 아니라 내 몸은 회복하는 힘이 있다라고 말해보세요. 나이 들면 다 그렇지가 아니라 지금도 몸은 나를 위해 잘 버텨주고 있다라고 말해보세요. 마지막은 인생 전반의 운을 여는 말입니다. 어차피 안 될 거야가 아니라 분명히 다 잘 될 거야 라고 말해보세요. 나는 늘 이 수준이야가 아니라 나는 조금씩 더 나아지고 있다라고 말해보세요. 여기서 포인트는 억지 긍정이 아니라 거부감 없이 스스로에게 힘을 주는 문장입니다. 말은 선언이지 소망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말한다고 뭐가 달라져? 하지만 풍수적으로 보면 말은 소원이 아니라 방향 설정입니다. 배가 어디로 갈지 정하지 않으면 바람에 떠밀리듯 살게 됩니다. 말은 인생의 방향키입니다.
하루 한 번만 해도 달라지는 말, 습관과 루틴은 아주 간단합니다. 아침이라면 오늘도 내 삶은 나를 돕는 방향으로 흘러간다. 낮이라면 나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 밤이라면 오늘 하루도 잘 지나왔다. 하루에 이 세 문장 중 한 번만이라도 스스로에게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말이 바뀌면 주변 사람과 상황도 바뀝니다. 신기하게도 말이 바뀌면 표정이 바뀌고 표정이 바뀌면 사람의 태도와 관계가 달라집니다. 풍수에서 말하는 인연운도 이때 함께 움직입니다. 여러분, 모든 말을 다 바꿀 필요 없습니다. 오늘부터 하나만 바꿔보세요. 딱 하나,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이 말부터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바꿔보세요. 나는 아직도 여전히 바뀌는 중이다. 이 말 하나만으로도 인생의 기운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찾아와 주세요. 운도 균형이 필요합니다.